미쳐가는 환율 폭등의 배후, 정부의 조작질, 오늘도 골때리는 코인판. 아직도 정부의 말을 믿고 서학개미들 때문에 환율이 오른다 뭐 이런 소리를 믿는다면 그냥 투자하지 말고 직장만 다니시는 걸 추천합니다. 그리고 과거, 현재, 미래에도 그렇게 사실 거라고 장담하겠습니다. 헬조선은 현재 비정상적으로 돈을 찍어내고 있고 이건 말도 안 되는 미친 수준이에요. 다른 나라보다 월등히 돈을 많이 찍어내니까 이런 어이없는 상황이 생기는 겁니다. 제가 매매 때마다 항상 참고하는 엠엠지표에서도 최근에 buy, 즉 매수 표시가 늘어나기 시작한 이유가 시장을 움직이는 마켓 메이커들은 알고 있는 겁니다. 달러나 원화는 어차피 박살 날 거고 코인이나 에너지 쪽 자원을 안 가지고 있으면 돈이 안 될 거라는 걸 얘네는 알고 있는 거죠. 제가 만 서른 살에 십오억까지 시드를 늘리면서 느낀 점은 이런 마켓 메이커들의 움직임과 환율, 원화가치 같은 기본적인 걸 모르는 개미들의 끝은 항상 비참하다였습니다. 그냥 월급 이백오십만 원, 삼백만 원으로 돈 조금씩 벌면서 숏으로 인생 한방 노리는 그런 마인드로는 절대 큰 돈 못 벌어요. 이것도 장담하겠습니다. 본인이 십이월 그리고 다가올 상승장에서 정말 수익을 내고 싶고 제대로 된 투자를 배우고 싶다면 채널 상세 링크를 확인해보세요. 구독하시면 개미들이 당할 수밖에 없는 정부와 기관들의 음모론 그리고 숨겨진 정보들을 확인시켜드리겠습니다. 코인판에서 가장 큰 채널이 되겠습니다. 지금 구독.